전주최씨 문화유산 제3부 국가지정문화재. 2. 보물. 보물 제380호 하동 쌍계사 승탑. 1963년 1월 21일 보물로 지정되었다.
안녕하십니까. 다음에서 인터넷 카페 주덕재를 운영하고 있는 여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보물 제380호 하동 쌍계사 승탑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쌍계사 승탑은 진감선사의 사리를 봉안한 사리탑입니다. 말하자면 묘소셈이죠.
850년 1월 9일 이른 아침에 제자에게 말하기를
만가지 법이 다 공이니 내 장차 가련다. 오직 마음이 근본이니 너희들은 힘쓸지니라. 탑을 세워서 형해를 갈무리하지 말고 명을 새겨서 행적을 기록하지 말라.
하고서는 말을 마치자 앉은 채 열반에 드니 향년 77세요 스님이 된 지 41년이었다.
선사께서는 그 입적하실 때 사리탑이나 비석 같은 걸 세우지 말라고 그 제자들한테 유언을 하셨습니다. 만약에 제자들이 그 스승의 유언을 따라서 진감선사 대공탑비를 세우지 않았다면은 오늘날 우리는 그 전주최 씨가 뿌리가 어디서 왔는지를 알 수가 없었겠죠. 그 쌍계사 승탑이 뭐며 뭐 예술적 가치가 어떻고 이런 건 접어두고, 오늘은 그 진감선사 개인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범패라고 들어보셨습니까? 범패는 그 스님들이 부르는 노래입니다. 그냥 유행가처럼 이렇게 부르는 노래가 아니고 그 불교 행사가 있을 때 부르는 노래입니다. 말하자면 뭐 교회 찬송가 같이 그렇게 부르는 노래겠죠.
평소부터 범패를 잘 불렀으니 그 목소리가 금옥 같아서 곁들인 음조와 날아가는 소리가 상쾌하고 가련하며 어여뻐서 능히 제천으로 하여금 크게 기뻐하게 만들고 길이 먼 곳까지 흘러 전했으며 배우려는 사람이 교당에 가득 찼는데 가르치기를 게을리하지 않아서 지금껏 신라에서 범패의 묘한 곡조를 익히는 자가 다투어 손으로 코를 가리고 옥천사에 남겨놓은 소리를 본뜨려고 하니 어찌 소리로서 중생을 제도하는 교화가 아니려.
하동 쌍계사는 우리나라 범패의 요람이었다. 한때는 온 절에 범패를 배우러 온 승려들로 가득했다고 한다. 그들이 소리를 닦고 익혔던 장소가 이곳 팔영루다. 스승은 진각선사였으니 830년 선사가 당나라 유학에서 돌아온 것이 우리나라 범패의 양상을 바꾸는 계기가 되었다. 최치원은 진각선사 대공탑비 비문에서 신라 범패의 소리는 모두 진각선사의 예향이라고까지 그를 기리고 있다. 진각선사는 이곳에서 우리나라풍 범패의 새로운 기틀을 세웠던 것이다.
계속 이제 이 언어가 노는데 언어가 꼬리를 살 흔들고서 이제 이렇게 살 갔다가 높게 올랐다가 또 내렸다가 싹 돌아오는 그런 형국을 하는데 그거를 가지고 이제 범음을 창작했어요. 섬진강 언어 노는 것을 보고서 이제 이 창작했다고 해서 그래 고기어자 매산자, 응? 어산이라고도 하고 또 이제 그대로.
범패는 영남어산, 경산어산, 호남어산의 세 갈래로 분류되곤 한다. 그러나 그것은 결국 진각선사라는 하나의 뿌리에서 나온 소리다. 중요 무형문화재 50호로 지정되어 있는 범패는 가곡, 판소리와 함께 우리나라 3대 성악곡 중에 하나다. 그들의 세계는 비슷하면서도 판이하다. 판소리는 곡절 많은 사람의 세상에 삶았대고 부벼온 삶의 소리다.
다르고요. 그러니까 이제 그 대신에 저한테도 그 스님의 그 좋은 목소리로 한번 들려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나 범패는 삶과 죽음의 경계조차 벗어버린 그런 세계를 그리워하는 소리다.
아시겠습니까?
진감선사는 오늘날 한국에 전해오는 범패의 원조입니다.
아버지는 최창원인데 제가 신자이지만 출가자와 같은 행실이 있었다. 어느 날 어머니 고씨가 낮잠을 자는데 꿈에 한 스님이 찾아와서 이르기를
제가 어머니의 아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고서는 유리 항아리로서 표적을 삼더니 얼마 아니 되어 선사를 임신하였다.
진감선사가 774년에 태어났으니까 그 아버지는 한 750년쯤이나 태어나지 않았을까요? 전주최씨의 선조는 그 진감선사 대공탑비에서 설명드린 바와 같이 중국 산동반도에 살다가 수양제가 고구려를 침략할 때 그 침략군으로 참전을 했고, 살수대첩에서 붙잡혀서 수나라로 돌아가지 못하고 고구려에 남아 있었기 때문에 고구려 백성이 되었습니다.
669년 2월에 임금의 서자 안승이 고구려 유민 4천여 호를 인솔하고 신라에 투항하였다.
668년에 나당연합군에 의해서 고구려가 멸망했고, 고구려의 왕족 안승이 그 유민 4천여 호를 데리고 신라로 투항을 했는데, 4천호면은 한 호가 5명이라고 잡아도 한 2만 명이죠. 2만 명이 넘는 고구려 유민을 데리고 신라로 투항을 해 들어온 것입니다. 그 당시에 신라의 사정이 상당히 복잡했습니다. 660년 나당연합군의 백제가 망하고 나서 백제의 수도가 있었던 웅진 내라가 당나라가 웅진도독부를 세우고, 또 그 백제 멸망 직전의 수도였던 사비에서는 당나라가 백제 유민들을 갖다가 규합을 해가지고 꼭두각시 나라 또 백제를 새로 세웠어요. 잘 아시듯이 웅진은 지금의 공주고 사비는 지금의 부여입니다. 신라는 그 웅진도독부와 꼭두각시 나라 백제를 견제를 하기 위해서 안승이 끌고 내려온 고구려 유민 2만여 명을 금마저, 지금의 익산, 전주, 완주 요 지역에다가 정착을 시켰어요. 그래가지고 보덕국이라는 나라를 세워줬습니다. 안승이 왕이죠. 근데 그 자리는 사실은 백제 멸망 직전 무왕 때 그쪽으로 천도를 하려고 했던 땅입니다. 지금도 거기 가면은 무왕의 능이라고 전해오는 쌍릉이 있고, 미륵사지가 바로 거기에 있고, 또 왕궁이라고 그 익산시 왕궁면이라는 면이 있습니다. 그쪽에 가면은 굉장히 많은 유적들이, 백제시대 유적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백제로서도 굉장히 중요했던, 그러니까 공주, 부여, 그 다음에 수도에 해당되는 자리가 바로 금마저입니다. 거기다가 고구려 유민을 정착을 시켜가지고 새로 생긴 꼭두각시 나라 백제, 그리고 웅진도독부 신라에 이걸 이제 맞서게 하려고 한 거죠. 근데 그 당시에 인구가 2만 명이면 상당히 많은 거죠. 그러니까 아마도 지금의 완주, 익산 이 지역 전체로 아마 분포해 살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612년에 살수대첩이 있었고 668년에 고구려가 망했습니다. 그리고 669년, 그 다음에 망한 다음 해죠. 안승이 고구려 유민 2만여 명을 데리고 신라로 투항을 했습니다. 살수대첩이 있고 57년 뒤에 안승이 금마저로 내려왔어요. 그러니까 금마저로 안승을 따라 내려온 사람은 아마도 수나라 최씨의 손자 정도 되겠죠. 그리고 다시 80년 뒤에 최창원이 태어났으니까 최창원은 금마저로 내려온 수나라 최씨의 손자, 그 사람의 한 현손, 증손이나 현손 뭐 그 정도 안 되겠습니까? 진감선사는 그 수도승이니까 스님이니까 후손이 없지요. 결혼도 안 하고 그랬으니까. 근데 진감선사의 형제나 사촌 이런 사람들은 신라에서 전주최씨로 살았을 겁니다. 그렇다고 최창원을 오늘날 전주최씨의 직계조상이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제 생각으로는 최창원은 전주최씨의 직계선조가 아닙니다. 진감선사 대공탑비를 읽어볼 때, 해석해 볼 때 아마도 그 방계 요리 봐야겠죠. 그 이유에 대해서는 좀 얘기가 길어지니까 자세한 얘기는 그 전주최씨의 역사를 설명드릴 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0여 세로부터 20세가 될 때까지 부모님을 봉양하고자 하는 마음이 간절하여 잠깐도 잊은 적이 없었으나 집에 재산이라고는 아무것도 없었고 농사를 지을 땅마저도 없었으므로 생선을 팔아서 부모님을 봉양하였다.
내가 어찌 덩굴에 매달린 박이나 오이처럼 젊은 나이에 총구석에 박혀서 살아가리요.
하고서는 드디어 804년 당나라로 가는 세공사를 찾아가서 뱃사람이 되기를 청해 몸을 의탁하여 서쪽 바다를 건널 때 고된 일을 많이 하였으나 험한 풍파를 평지와 같이 여겼다.
신라 하대에 많은 사람이 그 국가에서 발탁이 돼가지고 국가의 지원을 받아서 이른바 국비장학생으로 당나라에 유학을 갔습니다. 뭐 최치원 이런 사람들 다 마찬가지죠. 하지만 진감선사는 그 사람들하고는 달리 오직 자기 실력으로 스스로 노력만으로 당나라에 유학을 해서 고승이 되어서 신라로 돌아왔다는 점이 다른 유학생들하고는 다릅니다. 전주 최씨로서 최초로 국비유학생이 돼가지고 당나라에 유학을 했던 사람은 아마도 최승우라고 생각이 됩니다. 역시 그것도 자세한 얘기는 전주최씨 역사에서 구체적으로 설명드리기로 하겠습니다.
건너편에 도착하자 세공사에게 말하기를
사람마다 세운 뜻이 있는 것이니 나는 여기서 하직하겠소.
하고서는 그들과 헤어져서 창주에 이르러 신감대사를 뵙고 절을 하기를 마치기도 전에 대사가 기뻐하면서 말하기를
장난삼아서 이별한 지 아직 얼마 아니 되었는데 이렇게 다시 만나니 기쁘구나.
하고서는 머리를 깎고 가사를 입히고 시민과 개를 함께 주고 마른 쑥에 불을 붙이고 하는 것이 마치 높은 데서 낮은 데로 물이 흐르는 것 같았다.
그 진감선사가 신감대사를 만난 창주, 지금의 창조우죠. 창조우는 중국 최씨들의 본거지라는 청하나 방릉에서 멀지 않습니다. 청하 방릉 첩이 있다는 그 장구시, 거기하고 중간쯤에 있는 그런 자리입니다. 그런데 스님이 되면은 속세에서 인연을 끊는다고 해가지고 있는 성씨마저도 버리는 게 상식이기 때문에 진감선사가 창주에서 공부했다는 것이 그 속성이 최씨인 거하고는 아무 상관도 없을 것으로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830년 고국으로 돌아오매 대각의 상승이 우리의 어진 강토를 비쳤다. 흥덕대왕이 친히 수레를 타고 나와 맞이하며 위로하기를
지난번에 도의선사가 돌아왔는데 지와 덕을 갖춘 불제자가 잇따라 돌아와 두 보살이 되었도다. 옛날에 검은 옷을 입은 호걸이 있었다고 들었는데 지금 누더기를 걸친 영웅을 보는구나. 하늘에서 내려온 미륵의 자비로운 위세를 온 나라가 통틀어 기쁘게 의지하겠도다. 과인이 장차 동쪽 땅계림에 길상의 집을 지으리라.
하였다. 선사는 색과 공이 함께 사라져 없어지고 정과 희가 모두 원만하다 하여 임금이 사신을 보내 호를 내려줘 해조라고 하였으니 소자는 황제의 어휘이므로 피휘하여 그렇게 바꾼 것이다. 선사의 관적을 대황룡사로 옮기게 하고 서울로 오라고 불렀는데 사자의 왕래가 길게 고삐를 이었으나 산악처럼 꿋꿋하여 그 뜻을 옮기지 아니하였다.
그 진감선사 대공탑비가 선사의 관적을 대황룡사로 옮기게 했다 라는 이 기록은 우리나라에 전해오고 있는 본관에 대한 기록 중에 가장 오래된 겁니다. 그러니까 이 비문으로 의해서 진감선사가 살았을 때 이미 신라에서는 본관제도가 실시되고 있었다는 걸 알 수 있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은 진감선사가 입적하신 850년 이전에 이미 신라는 본관제도를 운영하고 있었다 하는 구체적인 물증이 되는 거죠. 다음에는 그 보물 594호 연천공 초상화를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